자, 팩강 함 조져볼까? 1회는 8번. 라투리 미쳤다. 멋있다. 키폰. 캬. 준비됐어? 어? 비킥 당할 준비됐냐고! 비킥이라니 레추잖아, 잔돈상. 과연 그럴까? 서래와 도카나. 바로 꽁기꽁기 당할 잔돈상 같으면 레추. <laughs> 야호! 유알! 옷! 우옷! 빌어먹을. 오! 프리메라! 꽁기꽁기 씨. <laughs> 어? 설마? <gasps> 사랑은 진화하는 거야, 주다이. 진짜 진화했네, 씨발. 아, 맞아. 스펙터는 좀. 드라코 나와라. 누구야? 지금 기도가 통하고 있어. 슈발. 기도하지마. 따봉 꽁기야 고마워. 꽁기 했다고 설마. 아니 진짜 나왔잖아, 씨. <laughs> 기도하지마. 오. 오, 야호! 아, 많이 나오는 건 좋은데 이 적중률이 좀. 아, 레가티아 너무 좋아. 레가티아 너무 이뻐. 그런 취향이었어요. 원래 로보트를 보면은 꼴리는 게 정상이란다. 아, 엠블레마. 근데 키폰이 안 나오네. 아, 야스. 아, 젠장. 밸류가. <laughs> 밸류가. 와, 와. 레가티아는 하나만 했던 것 같은데, 근데. 마제스펙터라는 테마 대단히 수상하네요. 근데 존나 수상한데? 모기가 존나 좋아할 것 같은데? 그래서 취향이신가요? 나는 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. 레가티아 3장째는 좀 맛이 없네. 나는 뽑았어. 아크실라 뽑아버렸어. 기도 멈춰. 프리메라. 너무 해자야. 아, 레가티아는 그만 줘, 근데. <laughs> 레추. <laughs> 아, 레가티아 그만 나오면 안 될까? 자, 이번에 잘 나와서 솔직히 8,000잼 모자라지 않을까 싶었는데 남아 돌 것 같은걸? 와, 6UR이야. 센츄리온 싼 거 아니야? 이번에 UR 한 개만 나와도 나쁘지 않지. 근데 유벨은 잘 안 나오긴 했네. 아, 엠블레마 다 먹었다. 어? 아니네. 엠블레마 한 개 남았네. 에이, 제기랄. 키폰 안 나왔고 팬텀 없고 스론 한 개. 자, 2000 마저 다 쓰면은? 아이고, 아이고, 3 확정이야. 마듀가 이렇게 해잔데 왜 카드 모으느라 고생을 하는 거지? 전혀 이해할 수 없구만. 아, 줌저씨 멈춰. 사랑에서 벗어날 수 없어. 아, 레가티아. <laughs> 레가티아 존나 나오네. 스론 나쁘지 않아. 내가 유배할지 모르겠는데. 페노유랑 키폰이 하나도 안 나왔다. 다른 거는 문제 없네. 그냥 사면은 그냥 나와. 그냥 나옴. 가로 하나도 안 쓰고 센츄리온 다 만들겠는데. 어이구, 키폰 나왔어. 막판에. 결제 태도 없이 이걸 다 먹네. 마지막 할인잼을 사놨다 이 말이야. 응? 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결제 태도를 보여놨다. 아, 근데 줌저씨는 좀 마지막에 하나 더 있지 않을까? 마지막인데 하나 더 있지 않을까? 하!
없음. 아휴, 아쉽다. 괜찮아. 자, 이제 일괄 분해를 하면은 가루가 준내 많다. 여친을 갈아버리다니 사람 아니야. 여친은 하나면 된단다 사실.